네이버에서 네이버 통장이라고 검색합니다. 그러면 네이버 통장이 나오는데요. 개설하기를 눌러주시면 네이버에서 네이버 통장 시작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눌러주시고요. 개인정보 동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업데이트를 하라고 나오는데요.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서 네이버 페이를 눌러주시면 가운데 부분에 네이버통장 개설하기가 있습니다. 개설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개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핸드폰 인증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인증 번호가 문자로 오면 번호를 눌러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준 다음 전체 동의를 클릭해 줍니다. 아래쪽 동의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자 성향 진단하기가 있는데 투자 정보 제공 희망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을 진단해서 나중에, 그러니까 추후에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맞는 그 상품들을 제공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요거는 한번 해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한번 해봤어요. 완료 누르게 되면 자, 저는 성장형으로 나왔습니다. 투자 성향 성장형. 자, 이거에 맞게 다음에 제공해 주겠다라는 것이고요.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그리고 개인정보가 기본 정보가 맞는지 변동사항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4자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4자리 번호를 한 번 더 확인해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준 다음에 신분증을 촬영합니다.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가능하시고요. 운전면허증이라면 운전면허 뒤에 두 자리를 눌러주고 주민번호 뒷자리 발급일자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본인 인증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그 내 해당 계좌에 인증되었다고 나올 거고요. 6자리 비밀번호는 여러분들이 네이버 페이 사용하실 때 기존에 등록하셨던 번호를 눌러주시고요. 그게 없으시다면 요걸 먼저 해주셔야 되세요. 개설 신청, 신청 확인, 개설 완료까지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네이버 통장에 한번 입금을 해봐야 되겠죠? 입금하러 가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내가 이용하는 출금 계좌에서 무료로 내가 입금할 금액을 눌러주게 되면 입금이 자동으로 되면서 타행에서 원래 보냈던 수수료가 있죠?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결국 네이버 통장으로 내가 입금하기 버튼을 누르면 타행 수수료가 없는 거예요. 6자리 비밀번호를 눌러주면 네이버 통장으로 바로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통합계좌 조회 알아보기 있는데 이건 안 하셔도 되세요. 타은행 것까지 다 조회가 되는 건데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가운데 보시면 내가 입금한 금액이 딱 뜨죠. 그러니까 타행에서 입금하기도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충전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위에 충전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를 충전할지가 이제 금액을 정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네이버 통장에서 여러분들이 빼서 충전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충전을 하게 되면 네이버 쇼핑하실 때 바로 사용 가능하시죠? 저는 5만 원을 한번 해볼게요. 6자리 등록된 비밀번호를 눌러주고 나면 5만 원이 충전됐다고 나옵니다. 원래 기존에 제가 2만 원대가 있었기 때문에 5만 원 충전하니까 7만 원이 됐네요. 그리고 나서 네이버 통장을 눌러주시면 거래 내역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자, 그리고 나서 자, 여러분 무료 송금도 한번 해볼까요? 무료로 송금이 무제한이니까 내가 타행으로 보내고 싶을 때 또 무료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무료 송금 버튼 눌러주시면 자, 여기서 연락처 불러오기를 눌러주셔서 확인했어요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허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건 처음이라서 아마 그럴 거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바로 뜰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보내고 싶은 은행 계좌, 뭐 친구로 선택해도 되고 은행으로 해서 계좌번호를 누르셔도 되고요. 6자리 비밀번호 누르시면 바로 이체가 됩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쇼핑을 했다, 네이버 페이 충전해서 그러면 3%가 무조건 쌓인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쌓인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전환하실 수도 있고 선물하실 수도 있고요. 뭐 환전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포인트 전환을 하시게 되면 전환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L포인트나 마이신한 포인트, 하나머니 1포인트로 합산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포인트로 전환을 하시면 굉장히 하나로 쓰기가 편리하고요. 포인트 선물하기를 눌러보시면 자, 이것도 다른 분한테 포인트를 금액만큼 보내실 수 있고요. 또 환전도 가능합니다. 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는 것입니다.